사랑한다고 속삭여주세요. 나에게 먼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당신이 없으면 세상도 없고 우주도 없습니다. 그 무엇도 그 누구도 당신보다 더 우선순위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당신 자신에게 먼저 사랑을 속삭여주세요. 당신 자신을 먼저 보듬어 안아주면서 가슴 깊이 우러나는 진심으로 사랑의 말을 전해주세요. 팔목에 손가락을 대고 맥박을 짚어보기만 해도, 쿵쿵 뛰는 심장에 손을 얹기만 해도 알 수 있어요. 무언가 멋진 보배 같은 것이 당신 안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삼십칠조 개의 세포들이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고 당신의 온몸 구석구석에 퍼져있는 구만 육천 킬로미터의 핏줄 도로를 붉은 피가 일 분에 한 바퀴씩 당신의 생명을 위해 놀라운 속도로 뜀박질하고 있습니다. 성자들이나 현자들뿐만 아니라 당신 자신 안에도 이미 보물이 갖추어져 있고, 그러니 당신은 걸어다니는 보물창고입니다. 지금 이 순간 기적의 주인공인 당신 자신을 가만히 껴안아 주세요. 당신이 얼마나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인지 발견하는 기쁨, 그 기쁨의 나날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미지의 선물 상자를 조심조심 풀어보듯이 당신이라는 소중한 선물 상자를 하나씩 열어가는 기쁨이 당신의 내일 내일 내일을 이어줄 거예요. 사랑이 사랑을 낳습니다. 결핍된 사랑은 결핍된 사랑을 낳고 충만한 사랑은 충만한 사랑을 낳습니다. 그러니 먼저 당신 자신을 사랑으로 충전시켜주세요. 사랑의 말들로 충전시켜주세요. 사랑의 말들을 당신의 가슴 위에 대문자로 적으세요. 사랑의 말들을 곰곰 음미하면서 사랑을 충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대는 그대가 생각으로 한정짓는 그대가 아닙니다. 그대는 그대가 한정짓는 그대 이상으로 밝게 빛나는 별처럼 해처럼 아름답게 빛나는 존재입니다. 그대는 그대가 그대라고 한정짓는 폐쇄회로가 아닙니다. 밤하늘의 별들만큼이나 많은 수조 개의 숨구멍으로 산천초목과 우주를 들이쉬고 내뿜는 열림 자체입니다. 자연과 우주로 가는, 신에게로 가는 통로가 그대 안에 이미 존재합니다. 그 무엇을 얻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외부에서 그 무엇을 가져와서 얹어야만 그대의 존재가 더 빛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대는 이미 있는 그대로 충분합니다. 내면화 필사란 사랑이 담긴 진리의 말들을 가슴으로 품고 사랑을 잉태하는 고유의 시간을 나에게 선물하는 일입니다. 사랑을 먹고 음미하고 소화한 사람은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는 씨앗이 되어 수많은 사랑의 나무로 열매로 이어지게 됩니다.